고작 이런 애가 주인공이라고?
제니, oh my sweet lady, 제니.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하렘퀸 크리에이터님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반 스캔들을 출시한 슈베리의 김진규라고 합니다. 평상시에 크리에이터님의 게임 방송해주시는 부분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 연극반 스캔들 게임도 방송해주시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딱 깔끔하죠? 뭔가 사람이 솔직해서 좋아. 광고 비용을 지불할 여력은 안 되는 상황이어서 게임 쿠폰이랑 커피, 기프티콘 이렇게 두 개를 주셨습니다. 하렘퀸 해가지고 스타벅스 오늘의 커피 의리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쿠폰을 주셨기 때문에 쿠폰을 사용해 볼게요. 자, 요거를 선물함을 확인해 주세요. 오, 연극반 스캔들 시작하기. 여태껏 지각한 적 없던 내가 오늘따라 늦잠을 잔 것도 어쩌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을지도. 오늘 아침 나는 지각을 면하기 위해 정신없이 뛰던 중이었다. 그러다가 그만 아! 토스트를 입에 물고선 코너에서 남자 주인공과 부딪히는 바로 그 씬! 야, 카메라 좋다. 야, 이거 얼마짜리냐? 카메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피터. 아, 내 피터가.
내 새끼인데.
잠깐만, 얘 말하는데요? 미안해, 내가 어떻게든 변상을 할 수 없다면 내 뭐, 죄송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다시 만날 테니까요.
어차피 다시 만난다라. 이 녀석 나를 노리고 있는 거야. 잠시만, 그럼 내 핸드폰 번호라도 적어줄게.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와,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야, 잠깐만. 야, 이거 여주인공 이름을 적는 거 아니야? 역하렘퀸이라고 적을까요? 오케이. 내 이름은 역하렘퀸이라고 해. 어, 남자한테 둘러싸여 있지.
야!
아이고, 승아야, 승아 안녕. 오늘도 굉장히 카와이하구나. 내 친구 승아는 가수가 꿈이 아니다. 아우, 가수?
아까부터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무슨 생각이라니, 네 생각을 하고 있었지.
그러지 말고 구경이나 하러 가자.
그럴까? 너와 함께라면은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어.
돈이 꽤 많이 깨졌어요.
그래서 돈 달라고? 이 친구 이름이 정한빛이라고 합니다.
그럼 얼른 보러 가자.
그래, 가자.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면 상금이 오백만 원이잖아.
상금이 오백만 원밖에 안 돼? 야, 솔직히 전국 대회에서 우승하는데 한 이억 정도는 줘야지. 그 돈이라면 갚을 수 있겠어. 알바를 세 달 하면은 오백만 원을 벌 수 있지만 나는 알바보다는 전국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더 쉽다고 느껴져.
밑져야 본전이지. 급하다며.
야, 얘 표정 왜 이렇게 귀엽냐? 야, 너무 귀여워. 잉크하는 표정 봐. 아, 야, 쓰다듬고 싶다. 안아주고 싶어.
내가 응원할게.
연극부 회장이자 감독, 성격이 까칠하다. 연극부의 부회장, 작가이다. 연극부의 주연 배우, 유명 연예인이다. 연극부의 연출가, 운동부 스타일. 좋아, 연기는 처음이라 떨리지만 힘내자구.
떨린다, 그치?
어, 떨려. 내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켜주지 않을래, 승아야?
합격자는 이 학년 오 반.
그 뒤에 이름도 읽어줘야죠. 윤건우씨. 윤건우씨 왜 제 이름은 읽지 않는 겁니까? 이 학년 오 반 전체가 합격됐다는 겁니까?
대박!
네가 합격했어.
네가 합격했어. 승아. 왜 승아 너마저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 거니? 너 간발이만. 넌 이제 내 파트너야. 이런 것부터 저런 것까지. 어, 얘 누구야?
고작 이런 애가 주인공이라고?
제니. Oh, my sweet lady, 제니.
야, 거기 너.
아, 아, 저 말인가요?
당장 나가.
아, 나는 네 마음속에서 나갈 생각이 없는데.
그렇다고 내가 포기할 줄 알고?
나도 너를 포기 못해, 제니.
좋아.
넌 어때?
내 이름을 불러준다면은 너의 질문에 답을 해주겠어. 좋아요, 그 대결 받아들이겠어요. 이렇게 해서 한 달의 기간을 두고 나는 제니와 대결을 하게 되었다. 다섯 명의 마법학교 유망주들과 펼치는 두근두근 일 대일 과외 스토리, 마법학교 시크릿 레슨. 과연 나는 마법학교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을까? 무료 다운로드 지금 바로 플레이하세요. 아, 생각만 해도 두근두근 하는구만. 아, 요렇게 튜토리얼이 끝나나봐요. 자, 쿠폰을 보니까 voice pack하고 골드가 요렇게 들어있네요.
말이 있는데.
호감도. 아, 공략하는 거구나. 어, 야, 여기 승아 있다, 승아. 나 승아랑 얘기할래. 아, 안돼. 승아랑 전화데이트 하려면은 데이 쓰리를 진행해야 된대. 아, 이거 좀 아쉽구만. 승아랑 좀 으쌰으쌰 하고 싶었는데. 일단 요거 파티복 하나 사보자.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금방 달.
오, 야, 이뻐. 야, 이뻐. 청순한 모모 같아요?
그걸 왜 물어?
어, 진짜 그렇네.
내 비밀?
윤건우 파티복.
그걸 왜 물어?
야, 캐주얼. 야, 뭐야, 야, 야, 뭐야.
상관없어.
되게, 되게 찐따같이 생, 아, 죄송합니다. 야, 이상해. <laughs> 하복 깔끔하네. 아, 우리 귀여운 사진작가. 얘는 캐주얼 입혀주자. 야, 어, 얘 좋다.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해져.
얘 귀엽다. 나 얘 노리고 싶어. 나 얘랑 으쌰으쌰 하고 싶어. 주인공 친구도 하복을 한번 입어봐야 되겠죠?
말하면 비밀이 많이들 보러 올 거지?
오. 확실히 평소와 다른 분위기가 느껴졌다. 가는 곳마다 시선이 쏟아졌고 뒤에서 수군거렸다. 너가 드레스를 이렇게 쫙 빼입고 있는데 뭐야, 쟤는 왜 드레스를 쳐입고 있어 하면서
듣던 대로 무섭다야.
왔어?
What, what's up? What's up? Hey, what's up?
왜 쟤랑 같이 와?
왜냐니 윤건우 씨가 나를 동의?
모두 동의했죠?
어, 보감.
어차피 내 거니까.
넌 내 거니까.
걱정했잖아.
어, 너를 생각하면서 나는 견뎌낼 수 있었어.
대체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런 일하고 저런 일이 있었어. 하지만 적어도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순탄치 않을 것만은 알고 있었다. 자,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연극반 스캔들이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미연시네요. 여성향 미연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뒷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은 직접 다운받아가지고 플레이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 드립도 많이 쳤고, 자, 일 부 방송 모바일 게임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